팔월 이십칠일 큐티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찬양드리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 복음의 빛을 비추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에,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어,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오 절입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하나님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음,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이라. 아, 우리가 빛이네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가 있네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묵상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 음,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아, 참 우리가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면은 저절로 뭐든지 하죠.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음, 자녀같이, 예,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본받고, 아, 예수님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저를, 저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요, 같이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사랑 가운데 행하라. 예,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면 그냥 저절로 다 되죠. 아, 오 절부터, 어, 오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저는 빛이네요. 빛. 와, 제가 빛이네. 예수님 안에서 빛이라. 아, 빛의 자녀로서 살아. 빛의 자녀로서 행하라. 구체적으로는 빛의 열매가 있는데, 빛의 열매가 있는데 이 열매가 뭐냐? 착함, 의로움, 진실함. 성령님의 열매하고 똑같네요. 예. 그러니까 빛의 열매가 없고 사단의 열매가 있는데 자꾸 빛의 자녀라고 하면, 하고 믿는다고 되어지는 게 아니네요. 그 다음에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어두움은, 어두움은 빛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드러난다. 그러니까 죄는 공개적으로 고백해야지 빛 가운데 드러나가지고 힘을 상실하네요. 적용입니다. 첫째, 저는 죽었고 이미 죽었어요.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신 것 같이, 예, 같이, 예, 저는 비침으로 빛의 열매인, 열매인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자. 아멘. 두 번째는 아, 왼손에 예수님 손잡고 비침을 의식하자. 아멘. 큐티인 본문 해설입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 일 절 사 절. 우리가, 어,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노력으로 절대 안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라는 정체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만 믿어져도 다 끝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제물로 드리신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에 응답하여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자기를 더럽히는 악행은 이름도 부르지 말아야 하며 이웃을 아프게 하는 말 대신 감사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나 자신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자 하나님 아버지를 본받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서 오늘 내가 참아야 할 말은 무엇입니까? 어떤 감사의 말을 하겠습니까? 음, 어떤 말을 들어도 제가 십자가에, 저는 십자가에 죽었음을 의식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게, 어떤 감사의 말, 모든 일에 감사해, 감사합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고, 가족과 고객에게. 오 절 구 절. 음행과 탐욕은 하나님 대신 다른 것에서 만족을 찾기에, 찾게 하기에 우상숭배입니다. 아, 음행과 탐욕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만족을 찾게 하기 때문에 이게 우상숭배구나. 이런 죄들은 단순한 도덕적 실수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심각히 위협하는 영적 문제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더 이상 어둠이 아닌 빛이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우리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 예수님의 구속으로 이루어진 존재적 변화입니다. 존재적 변화. 빛의 열매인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 내가 이뤄내야 할 목표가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심어진 새로운 본성의 표현입니다. 아멘. 오늘 내가 가족, 지체, 이웃에게 비춰야 할 빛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빛의 열매는 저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여기, 여기 사, 여기며 사는 것이 빛의 열매입니다. 아, 어떤 말을 들어도 어, 죽음으로 대하는 겁니다. 어둠의 일을 책망하라는 말은 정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어둠을 밝히셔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신 것처럼 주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깨우셨듯이 이제 우리도 가족과 이웃을 깨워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비추시는 은혜의 빛으로만 가능합니다. 주님을 본받는 언행이 내 주변의 어둠을 책망하여 어, 밝히는 빛이 됩니다. 주님을 본받는 언행이. 요즘 나는 무엇을 책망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빛을 비추셔서 새 사람이 된 것을 믿습니까? 아멘. 사랑받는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본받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은혜를 입고 빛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를 비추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저도 다른 이들에게 소망의 빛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이, 예수님이 저의 빛이 되듯이 저도 다른 사람의 빛이 되겠습니다. 묵상간증 큐티인 하나님께 사랑받고 싶은 나 윤영웅님. 저는 청운의 꿈을 안고 국가에 헌신하고자 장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삼 년 차에 이혼한 뒤 이 일이 저희 군생활의 약점으로 작용할까봐 공수부대로 도피했습니다. 그때부터 오직 진급을 목표로 목숨 걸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아내와 재혼한 사실을 숨긴 채 중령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끊지 못한 음행으로 바람을 피우다 군에서 강제 전역을 당했습니다. 그동안 저 때문에 숨죽여 살던 아내는 당신 때문에 내 인생 망쳤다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를 받아주지 못하고 가정폭력까지 행사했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에 저희 부부는 지인의 소개로 교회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예배와 말씀으로 저를 찾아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동한 저는 당시 운영하던 사업장이 있는 지방에서 교회가 있는 곳까지 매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을 운전해서 올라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교회 소그룹 리더로 세워지고 가정폭력도 자연스레 끊어졌습니다. 아내의 억울함을 보상해주고 싶어 조선업 관련 사업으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금융위기 때 오십억의 부도를 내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후 수감 기간 동안에 몇 명의 재소자와 함께 큐티하고 신앙서적을 읽으며 저의 금송아지의 숭배의 죄를 회개했습니다. 올해로 저는 출소한 지 칠 년째입니다. 현재는 사업을 접고 동생이 운영하는 건설회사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로 인해 수고한 아내와 딸에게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겸손을 겸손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환경이 저와 우리 가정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수단이라고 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리스도께서 저희 가정에도 은혜의 빛을 비춰주실 것을 믿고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적용 일. 죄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저를 사랑받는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공동체 지체들에게 저의 죄와 수치를 나누겠습니다. 적용 이. 몸과 마음이 아픈 아내와 딸을 손과 발로 섬기며 보살피겠습니다. 아멘. 제 적용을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적용 일. 저는 죽었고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어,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신 것 같이 저는 빛임을 의식하고 빛의 열매로, 열매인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겠습니다. 적용 이. 왼손에 예수님 손잡고 빛임을 의식하고 살겠습니다. 아멘.